희망아, 희망아, 희망이 뭐해? 왜 이렇게 핥아? 간지러워 거기? 응? 간지러워? 왜 핥어? 밥 잘 먹고 나서 왜 핥어 그렇게? 응? 그냥 그만해. 응, 그만해, 그만해 이제. 어이 착하다. 아유 말도 잘 들어 우리 희망이는. 너 사람이지? 강아지 아니지? 너 사람이지? 응. 딱 한마디 하면 멈추고. 이야 착하다 우리 애기. 우리 애기 업고, 우리 애기 업고 설거지 해줄까? 설거지해? 업고 설거지 할까? 응? 업으니까 좋아? 우리 애기 업으니까 좋아? 응. 그만 핥고 이제. 쉬어. 너 힘들어. 너무 그렇게 핥아대면. 응. 자, 이제 우리 치우고. 응. 짜잔.